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승리하리라.
이 시간에는 특별히 광주중앙교회 한기승 목사 건강 회복을 위해서 합심하여 기도합니다. 포기할 수 없어 오늘도 우리 전도팀 사거리로 나오는 합심하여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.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. 한기승 목사 살려 주옵소서. 한 번만 더 살려 주옵소서. 그 생명을 연장시켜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한복 모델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한복, 그치? 장로가 정확하게 봤어요. 한복이 딱 어울리시다.
진짜 끝내주십니다.
왜냐면 이 어깨선이 한복이 딱 어울리세요. 지금 교회는 어느 교회 다니신다 그랬죠? 아, 예수를 만나셔야 돼. 그게 최고의 그래가지고 가까운 교회 가셔가지고 그 교회도 또 Top이 되시고.
네, 가까운 교회 다니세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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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한 장 하나씩 읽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네, 가까운 교회
남은 인생은 꼭 예수님과 동행하세요.
교회는 다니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수원평강교회 진상환 목사 부부가 전도용품을 잔뜩 보내주셔가지고 지금 피켓 전도 끝나고 정리하는 중입니다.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.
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. 로마서 10장 9, 10절 말씀. 아멘.
여기 좀 보세요. 은우 달려. 은혜야 달려. <laughs> 이라.
할렐루야는.
할렐루야.
아멘.
엄마.